채워보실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?
30초 남았습니다.
어머니 어서오세요. 짜장면 맛있게 드셨나요, 어제? 저 어제 엄청 져가지고 다시 좀 어제 복구해서 이번 판만 이기면 다시 원래 티어로 승급합니다. 아, 힘들다.
뭐 살 거 있는 사람.
대회 보셨어요, 오늘? 오늘 졸라 재밌었는데. 젠지가 막판에 멘탈 나가가지고, 아, 또 톤 달라요? <coughs> 아, 그래요?
야, 너는 이미 글렀다. 네, 출동!
네, B야, 무조건 B야.
다음은 누구냐?
네, 날린다. 시야 차단. 준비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의 스파이크다. 모두 가자. 가득 채우라고. 하나 찾았고.
133.
그게 끝이었나?
오케이. 나 지금 어제 연습 미친듯이 했거든요. 아, 너무, 아니, 농담이 어제 마이너스 한 100점 정도 가까이 까져가지고, 안 되겠다. 진짜 죽어라 연습하자 해서 데스매치 한 진짜 농담 아니라, 한 진짜 졸릴 때까지 계속 한 것 같아요. 6시간, 7시간? 개인 데스매치도 하고 막 계속했던 것 같아요. 이거 한 판만 다시 원래 티어 승파입니다.
네, 출동!
뭐야. 필 받았는데?
가고 있어.
아니야, 글로 가지 마. 아, 내가 늑대 보내줄걸.
요로 80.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다 잘하네. 왜 첫 판에 근데 던졌냐?
쟤네 춤추고 싶대? 내가 리드할게.
도와줄 사람.
고마워.
아, 이거 늦게를 본다. 자꾸 빨리빨리 봐야 되는데. 근데 B를 열어야지만 이게 볼 수 있게 말고 총 요청할 때 위에 뭐 떴으면 좋겠어. 소리만 들리고 그 다음 소리 놓치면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.
널 날린다.
아니야, 너무 없어. 한 명밖에 안 지켰어. 두 명.
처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아, 요로 안 잡았어. 큰일 날 뻔했네. 어우씨.
제일 나약한 놈을 찾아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야.
아주 좋아. 이대로 계속 이기면 돼. 저거 뺏었습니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빨리 찍어야 돼. 14일 뒤에 있는 갓겜 나오거든요. 그래서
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.
한 일주일 정도는 또 빡겜 해야 돼가지고.
네, 출동! 실명 성공! 비지점 적 발견. 여기서 채우라고!
도망칠 곳은 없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?
뭐야.
편의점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리나 믿었는데 게이트를 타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루 안에 팀원들이 좀 해주네. 야, 그 천천히 나오면 어떡해. 나이스.
또 싸움이야? 과거에 어떤 사연이 있었든 이젠 좀 잊자.
저리로 가야겠다. 이길 수 있을 때 최대한 이겨야 돼. 티어 최대한 올려야 돼.
뭘 좀 터뜨려 줄까? 저리 비켜! 날린다. 시야 차단. 연막 투하.
아, 아, 됐다 이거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킬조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램프, 램프.
정말 한심한.
근데 텍스처 이번에 좀 멘탈 나간 게 보였어.
너희들은 다시 시작 버튼이 없잖아.
왜냐하면 다른 아군 같은 팀들이 좀 해줘도 본인은 막 중간에 잘리고 죽고 막 그러더라고요.
그러니까 죽지들 말라고.
그래서 계속 막 좀 약간 자책하는 게 보였는데, 아, 근데 안 그랬으면 또 좋았을 텐데 그냥 그걸 좀 작전 타임 때 야, 너 잘하고 있어 이런 말 피드백을 뭐 어떤 걸 주고 했을지 모르겠는데, 아, 그게 좀 안타까웠어.
재장전 중.
충분히 잘하고 있었거든. 근데 뭔가 멘탈이 빠개지는 게 보여가지고.
네, 출동.
다음은 누구냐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야. 이쪽이야. 잘 자라고 궁극기 준비 완료. 모두 하나 발견.
아, 이거 텔 탔다. 다 텔 탔다.
대다다. 와, 요루 못 죽였으면 사고 날 뻔했네. 얘네 멘탈 나가겠는데?
A 지점 적 발견. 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 재장전 중. 사냥 시간이야.
아, 야, 나 총알 없어. 아, 총알을 못 봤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야, 야.
8일 야시장이요? 근데 나 열어도, 와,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열어도 나 안 살 것 같아요. 왜냐면 나 지금 딱 그냥 오리지널로 지금 감이 잡혀가지고 그냥 이대로 써야 될 것 같은데. 괜히 스킨에 눈 멀었다가. 그러니까 나 그것도 싫어. 막 일일이 아군들한테 스킨 나눠주는 거. <laughs> 나 그거 너무 번거로워 되게.
저쪽 바이퍼 조심하라고.
안 해주면 던진다 그러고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.
재장전 중. 네, 출동.
비비비비. 야, 나가서 잘 따주네.